채은아.
어떻게?
아, 채 신발 신고 갈 거야. 채은아, 할머니 내일 보자, 내일. 내일 보자, 할머니. 들어와. 할머니 보고 싶어? 채은아? 신발 신고 가고 싶어?
어떻게?
어떡해. 따라 나가고 싶나 봐.
채은아, 내일 가자.
갈 거야?
내일 가자, 채은아. 어떻게 <laughs> 신발 신으려고 그래.
어떡해. <laughs> 자기가 신발 신고 가려고 그러잖아.
어. 채은아, 내일 가자.
채은아. 내일 할머니 집 자자. 채은아. 채은아, 일로 와.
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채은아. 딸램.
채은아.
신고 있어.
<laughs> 채은아, 일로 와. 못 신어, 너 아직. 엄마 까?
어, 가자, 가자.
네, 들어.